안녕하세요. 한국 에이아이 투자센터 박태훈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시장 아시아 주요국 증시가 현재 장중 강세를 띠고 있죠. 어, 미국 파월 연준 의장의 완화적 통화정책 발언이 아시아 각국에도 훈풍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인데, 뉴욕 증시 선물지수도 어, 계속 상승하고 있죠. 자, 이렇게 기사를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파월 의장이 뭐 천구백칠십 년대식 인플레가 없다. 조기금리 인상 성금 파월. 파월 발언에 의해서 투자 심리가 이제 완화시킨 것으로 보고 있는데, 현재 장중 증시를 보자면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장중 삼천이백팔십일 포인트까지 찍어주면서 수급적인 측면에서 기관과 개인의 매수세가 두텁죠. 지금 현재 개인 같은 경우는 사백팔십억 원 순매수하고 있고, 기관은 지금 현재 삼백칠십육억 원, 그리고 외국인은 지금 삼백사십구억 원 매도세에 지금 들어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닥 또한 마찬가지로 보자면 이제 오전장에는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로 지수를 이제 천이십 포인트까지 찍어줬었고, 어, 뭐 오전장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외인이 매도세로 매물 출회를 했으나 이제 서서히 오후장 같은 경우에는 수급폭을 계속 키워줬죠. 자, 이제 보시게 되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천사백팔십일억 원을 매도했고, 지금 외인과 기관이 총 각각 칠백구십이억 원, 칠백사십팔억 원을 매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금일 섹터 어떤 섹터가 가장 탄력을 받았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도에서 처음 발견된 코로나 십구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 우려가 커지면서 어, 금일 어, 뭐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주가가 힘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코로나 십구 뭐 바이오 섹터들이 전부 다 수혜를 받고 있어요. 자, 기사를 한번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이 뭐 백신 접종률 국가 일 위였어요. 근데 이제 델타 변이로 인해서 다시 실내 마스크를 착용한다는 이런 뉴스 기사가 나왔고, 지금 전염력이 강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빠르게 퍼지면서 학교 중심으로 지금 집단 감염이 잇따른다고 하고 있죠. 기사를 보시게 되면 미국에서도 백신 접종 목표를 하향 조정했어요. 파우치 소장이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매우 큰 위협이 되고 있다고 하면서 이제 백신 접종의 목표율을 되게 하향 조정한 건데, 여기 또 이제 델타 변이에 대한 다른 이슈가 또 보이죠. 델타 변이 암초에 걸리나 각국서 지배종 시간 문제 잇단 경고. 각 국에서도 지금 계속 델타 바이러스에 대한 확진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 이제 한동안 백신 보급이 확대되면서 한동안 주가를 약세를 보여온 이제 뭐 진단키트 관련주들이나 바이오 섹터들이 다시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어, 탄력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세계 각국 확진자가 재차 급증하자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진단키트 모든 이제 바이오 섹터 관련주들이 지금 급격한 상승폭을 띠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인도에서 시작된 델타 변이 바이러스는 어 이제 영국발 알파 변이보다도 이제 전파력이 육십 퍼센트가량 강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영국의 최근 신규 확진자의 구십 퍼센트가 델타 변이에 감염된 것으로 이제 보고 있죠. 그리고 또 이날에 인도에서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인 델타 플러스가 보고됐다는 외신 보도로 인해서 코로나십구 바이오 관련 섹터들이 계속 지금 수급폭이 계속 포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뭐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이슈도 가장 중요하지만 어, 제가 이제 보고 있던 섹터 중에 가장 일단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이슈는 이제 메타버스라고 생각되는데, 어, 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메타버스 관련해서 뭐 굉장한 수급폭이 나와줬어요. 어, 이제 뭐 다들 보시게 되면 뭐 전날 코세스, 옵티시스, 뭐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벌써 뭐 두 종목이나 상한가에 안착해줬었고, 그 뒤로 뭐 선익시스템, 뭐 네로라는 뭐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후발주자로 따라 올라와주면서 이제 뭐 메타버스에 대한 관심의 폭이 어, 가장 크게 눈에 띄는 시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자, 금일도 보시게 되면 메타버스 관련 섹터 모든 종목들이 상승폭을 띠고 있죠. 자, 그럼 여기서 메타버스가 뭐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clears throat> 이제, 어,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뭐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메타버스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뭐 메타버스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지만, 제가 메타버스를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제 메타버스란 가공, 추상을 의미하는 메타와 현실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으로서 삼 차원 쓰리디 가상 현실을 자유롭게 놀라, 넘나들 수 있는 가상 세계를 의미합니다. 이제 기존의 가상현실이라는 용어보다 더 진보된 개념으로서 웹과 인터넷 등 가상세계가 현실에게, 현실 세계에 흡수된 형태로서 이제 뭐 예를 들자면 네이버제트가 운영하는 제페토를 예를 들 수 있죠. 어, 미래에는 인터넷이 삼 차원 네트워크로 진화하고 있는 만큼 메타버스는 향후 아이티 산업의 핵심 키워드가 될 전망으로서 이제 재차 도약하는 뭐 싸이월드나 뭐 다들 알만한 뭐 페이스북, 뭐 인스타그램, 뭐 소셜 네트워크 플랫폼들은 메타버스 투자를 통해서 전반적인 산업 영역을 장악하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코로나 팬데믹 이후 비대면 산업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메타버스는 점점 현실화가 되어 다양한 일상생활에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일산 차병원, 뭐 메타버스 플랫폼 제페토의 병원 개원, 국내에서 병원계 최초로 메타버스 플랫폼에 일산 차병원이 개원을 했는데, 이렇게 새로운 비대면 병원 문화를 코로나로 인해 병원 방문이 어려운 직원, 가족들과 고객 등을 대상으로 병원 내 가상공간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이벤트 행사를 한다고 개최하면서 이렇게 뭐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뭐 메타버스가 자리 잡게 된 것이죠. 전날 탄력받은 이슈로 한번 또 체크해 보겠습니다. 뭐 이낙연 제페토에서 메타버스 대선 출정식 연다. 바로 이 기사입니다. 이제 금일 메타버스가 주목받은 이슈인데, 뭐 정치 행보에서도 대선 출정식까지 연다고 하는 것을 보아서 이공삼공 유권자에 대한 민심을 사로잡겠다, 뭐 이런 식으로 풀이가 되는 거죠. 메타버스 첫 번째 종목은 전날 상한가를 기록했었고 금일 장중에서도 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폭을 보여주었던 이제 옵티시스입니다. 이제 옵티시스 이 동사를 설명 한번 드리자면, 동사는 이제 유선 통신 장비 제조업체이고 의료영상, 교육방송 여러 분야에서 장거리 영상을 전송하는 제품을 제조, 판매, 영위하고 있습니다. 장점은 뭐냐? 세계 최초로 디지털 광링크를 개발, 판매하고 손실 없고 선명한 장거리 영상을 전송하는 제품을 뭐 생산하고 있죠. 뭐 세계 최초로 개발했고 상용화에 성공한 디지털 광링크 메타버스의 체감 몰입도를 높여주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핵심 기술이라고 합니다. 즉 메타버스의 옵티시스가 초고화질 고용량 오디오 신호전송 기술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제 전날 상한가도 기록했고 금일 메타버스 관련 수혜를 크게 받아서 장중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폭을 크게 튀어, 띄워두었던 기업이기도 합니다. 뭐 옵티시스의 재무제표 뭐 상태를 한번 보자면, 어, 퍼가 뭐 구십이 점 오칠 배, 이제 이피에스가 이백칠십육 원. 뭐 재무제표 또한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어, 여기에 대한 기업의 가치는, 어, 저는 일단 항상 긍정적으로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옵티시스가 금일 중에서도 가장 큰 폭의 상승을 나타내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이천이십일 년 매출 천칠백십구억 원, 영업이익 백오십팔억 원으로 성장폭 확대를 기대하고 있으면서 메타버스 시대에 필요한 가상 및 혼합현실 콘텐츠 value chain을 확대하고 있는 기업. 자, 이 기업은 오티티 관련주로 편성되기도 했고 뭐 콘텐츠 관련주로도 핫했던 종목이기도 하죠. 자, 이제 동사의 자회사 엠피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네이버 합작사 와이엔 컬처스 페이스와 함께 다목적 스튜디오 개발 사업에 참여했는데, 캐피탈 콜 방식으로 총 백억 원이 투자될 예정이면서 씨지, 브이에프엑스 기반 오리지널 컨텐츠 제작 역량도 갖추고 있기, 갖추고 있고, 이제 증강현실 전문기업 치어랩스의 지분 투자를 단행하면서 메타버스 시대에 필요한 가상 및 혼합현실 콘텐츠 제작 value chain을 확대하면서 메타버스 콘텐츠 제작에 더욱 속도감이 붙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금일 같은 경우 대장주로 오늘 금일 꿰차기도 했어요. 이제 옵티시스보다 갑자기 수급폭이 확대되면서 이제 장중 큰 상승폭을 나타내기도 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어, 상승폭을 띄우는 섹터들은 하루에도 수십 개, 수천 개가, 수천 개가 포착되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금일도 이렇게 수급폭이 짙은 관련 섹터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포착되고 있고, 또한 한국 에이아이 투자센터에서도 이미 준비하고 계획하고 있기도 하죠. 이제 메타버스 이후 탄력받을 수 있는 관련 섹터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댓글창에 링크로 체험 신청 남겨주시면 아낌없이 정보 나눠드리고 공유해드릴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하단창에 체험 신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이어서 시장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